안녕하세요. 독일 사는 키밀라인입니다. 쾰른은 세계 최고 높이의 대성당으로 유명한 독일 서부의 도시인데요. 쾰른을 방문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주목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쾰른의 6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쾰른이 고대 로마의 도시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도시 자체가 형성된 것은 기원전 38년경인데요. 서기 50년경에 로마 제국이 식민지를 건설하면서 로마의 영향권 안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쾰른은 독일에서 로마 시대 유적이 발굴되는 몇 안 되는 도시 중에 하나예요. 이 로마의 유물은 대성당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는 로마게르만박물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 가장 진귀한 전시품은 술의 신 디오니소스의 모자이크와 로마의 황제 포블리시우스의 무덤. 이 도시의 2000년 전 가장 오래된 역사가 궁금하다면 꼭 방문을 해봐야 되겠죠? 쾰른이라는 도시의 이름은 바로 식민지라는 뜻의 라틴어 colonia에서 파생된 단어예요. 아직도 스페인 그리고 이탈리아에서는 쾰른이 콜로니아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다니까 실제로 들으면 느낌이 좀 이상할 것 같지 않나요? 영어와 프랑스어로는 둘 다 cologne이라고 쓰는데요. 향수의 일종인 오드콜론, 또 샤워콜론 이런 것들이 여기에서 파생이 된 단어입니다. 실제로 쾰른에서 처음 만들어졌기 때문에 Kölnischer Wasser, 쾰른의 물이라는 이름, 그리고 그 당시 링구아 프랑카였던 프랑스어로는 오드콜론이 되는 거죠. 쾰른 구도심에는 이 오드콜론으로 유명한 두 가게가 있는데요. 하나는 4711, 4711, Farina 1709가 있어요. 4711이 하도 마케팅을 잘하고 유통망이 넓어서 이걸 원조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그렇지 않답니다. 파리나가 소송에서 승소도 했고 파리나의 제품을 처음 만든 이태리 출신의 이민자인 요한 마리아 파리나의 동상이 쾰른 시청 내부에 전시되어 있을 만큼 쾰른에서는 파리나를 원조로 보고 있어요. 파리나와 4711 모두 여러 제품을 구입하실 수 있고 또 투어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인기가 있는 만큼 파리나에서는 투어가 매일매일 진행이 되고 있어요. 저도 당연히 참가해봤고요. 오드콜로뉴의 역사, 그리고 제조 과정, 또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주는데 프랑스의 황제인 나폴레옹이 오리지널 파리나의 오드콜로뉴를 하루에 3병꼴로 사용을 했다고 해요. 하나당 가격이 당시에 어마무시했는데도 황제니까 껌값이었겠죠. 향료 이제 몇 가지를 맡아보면서 맞춰보는 시간이 있었는데 5가지 중에 제가 3가지를 무려 <laughs> 맞췄답니다. 제일 신기했던 거는 고래기름. 아무래도 이제 재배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원료 가격도 어마어마했다고 해요. 쾰른에 방문을 하신다면 정말로 강추하는 그런 기념품이랑 투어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독일도 땅이 넓기 때문에 지역별로 방언이 존재하고 있어요. 표준어는 중북부 니더작센 지방의 주도인 하노버의 독일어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쾰른은 독일에서도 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만큼 국경을 맞댄 국가인 네덜란드의 사투리와 비슷한 경향을 보이고 있어요. 보통 독일어 표준어에서는 모음이 두 개 붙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쾰른의 근교에 있는 서부 국경 도시인 아아헨을 보면 이런 네덜란드어의 영향을 보여주고 있죠. 몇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나를 뜻하는 단어인 ich를 쾰른에서는 ich, 쉬 발음으로 불리고요. 이거는 진짜 표준 독일어를 써도 안 고쳐지는지 쾰른 사람들한테는 엄청 많이 들려요. Ich. 그리고 좋다는 뜻의 gut은 gut, G가 Z가 되는 거죠. gut. 그리고 카니발 구호 축제 중 하나인 Kölle Alaaf. 이거는 Alaaf가 alles ab에서 변형된 형태인데 의역을 해보면 쾰른이 최고다 이런 뜻이라고 해요. 쾰른에 오시면 쾰른에서만 맛볼 수 있는 지역 맥주인 쾰시는 꼭 드셔보셔야 하는데요. 대체적으로 독일에서 필스너가 기본 맥주이지만 쾰른에서는 켈시가 기본 맥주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필스나 라거 같은 빛깔을 띠지만 여러 면에서 상당히 다르답니다. 켈시는 15도에서 20도인 상온에서 발효시키는 상면 발효 맥주예요. 발효 과정을 거치는 동안 이제 몰트의 단맛이 거의 남지 않고 필스너처럼 무겁지도 않아서 식사랑 같이 할 때 굉장히 잘 어울리는 쾰른을 대표하는 음식을 한 가지 꼽아본다면 저는 Himmel und Erde Flunz를 더한 음식. Himmel은 하늘, 그리고 Erde는 땅이라는 뜻인데요. 땅에서 나는 감자, 땅과 대비되는 하늘에서 가까운 곳에서 나는 사과, 감자로 만든 mashed potato에 사과 무스를 곁들여 먹는 되게 간단한 음식이에요. 플룬츠는 사실 생으로 먹기에는 조금 꺼려지는데 이거를 프라이팬에 한번 이제 잘 익혀주면은 그게 오히려 감칠맛으로 변해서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먹기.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한번 드셔보면 좋을 것 같아요. 쾰른은 독일에서도 상당히 개방적인 그런 지역이에요. 독일은 굳이 비교를 하자면 미국보다는 이제 personal space가 조금 큰 편이라서 모르는 사람들이랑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물론 먼저 도움을 청하면 엄청 잘 도와주는데 그래도 쾰른에서는 사람들이 조금 참견도 잘하고 small talk를 처음으로 경험해본 곳이 쾰른이었어요. 또 파티를 굉장히 좋아해요. 카니발이라고 이제 costume을 입고 즐기는 일주일간의 축제 기간이 되면 학교나 직장도 좀 닫고 열심히 놀아요, 아주. 독일에서 평소에 Ruhezeit라고 밤 10시부터 아침 7시 정도까지는 조용히 하자라는 그런 암묵적인 룰이 있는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열심히 놀더라고요. 그 기간에 만약에 쾰른을 방문을 하신다면 주무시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쾰른의 개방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건 매년 7월에 열리는 콜론 프라이드, 크리스토퍼 스트리트 데이라고도 하는 일명 게이 레즈비언 축제예요. 유럽에서 손꼽는 큰 규모고 정말 파격적이에요. 이제 카니발처럼 코스튬도 입고 뭐 공연도 하고 퍼레이드도 하는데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영화나 TV에서 볼 때는 되게 와, 엄청 쿨하구나 생각하고 이제 현장에 직접 가보면은 동공이 지진이 나는 거죠. 그래서 무례하고 싶지 않아서 이제 먼 산을 바라보다 오게 되는 그런 개방적인 축제. 쾰른 대성당이 너무 유명해서 그 이상은 더 이상 생각해보지 않는 경우도 많은데요. 쾰른 도심에는 로마네스크 양식의 교회가 무려 12개나 있어요. 여기서 로마네스크란 로마식의 건축 양식을 뜻하는데 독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형태는 아니에요. 이 로마네스크 교회들은 그 시대의 분위기를 잘 간직하고 있어요. 짧은 일정으로 오실 때 뭐 이 12곳을 다 방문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개인적으로 좋았던 것만 추려보자면요. 우선 첫 번째는 구도심 한가운데에 자리한 성 마틴 교회. 라인강에서 바로 보이고요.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요. 내부는 큰 편은 아닌데 되게 경건하고 뭔가 신전에 들어온 그런 느낌? 내부 장식보다는 미사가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 우연하게 미사 시간 전에 딱 직전에 들어가서 있는데 갑자기 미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저는 모르고 갔었거든요. 수도사분들이 앉아 계신 곳으로 이제 빛이 쫙 떨어지면서 이제 미사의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리고, 그 다음에 수도사분들이 노래를 시작하시는데 그게 또 이렇게 교회 안에서 이렇게 울려 퍼지는 그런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되게 신성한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하더라고요. 저는 무슨 왕좌의 게임이나 영화 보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성사도교회. 이태리 로마의 콜로세움을 연상케 하는 그런 둥글둥글한 외관이 멋진 곳인데요. 문 손잡이나 아니면은 뭐 내부의 묘비석이 의미하는 바 같은 것을 조금 공부하고 가신다면 조금 더 뜻깊게 돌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보통 교회에 상주하시는 이제 봉사자분들이 계신데 또 교회에 대해서 빠삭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여쭤봐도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성게레온 교회. 쾰른뿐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가본 독일의 모든 교회들 중에서 가장 예뻤어요. 얼마나 감명받았냐면 이렇게 엽서도 사서 <laughs> 책상 위에다가 놓아놓고 있어요. 12각으로 이루어진 동이 있고 네, 각 면에 이제 창문이 붙어 있는데 그 창문에 또 각양각색의 스테인드 글라스로 꾸며져 있어요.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이 너무너무 예뻐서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오히려 비현실적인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교회. 정말로 예전에 그려져서 이제 빛이 바랜 벽화라든지 또 지하에는 그 성경 속의 힘센 장사인 삼손의 이야기를 이제 모자이크로 풀어낸 그런 전시물이 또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볼거리가 꽤 많은 곳이에요. 성게레온 교회.
이미 다 알고 계신 내용은 아니었겠죠? 관련 정보는 제가 올린 다른 영상에서도 찾아볼 수 있으시니까 쾰른에 대해 궁금해졌다면 제 채널 방문하셔서 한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